오늘은 볼리베어 상대법 리플로 한번 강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분이 볼리베어 백오십만 점, 제 사백만 점이고요. 볼리베어 장인이시고요. 저도 신지드 장인. 그래도 볼리베어 숙련도가 어느 정도 있다는 선에서 이제 라인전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볼리베어의 숙련도가 많이 있으신 분이랑 신지드 숙련도가 많이 있는 사람이 했을 때 어, 이 정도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룬은 여진, 좀 강인한 세팅으로 갔거든요. 강인함. 자, 보시면은 명을 좀 줄일까? 보시면은 강인함이 많이 돼있죠. 불굴의지랑 흥전보의 강인함 두 개 세팅했고, 볼레, 볼리베어 상대로 약간 강인함이 좋으면 좋은 게, 어, 볼리베어 Q를 맞고 그 E, 볼리베어 E를 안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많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강인함이 좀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일단은 재생의 바람, 재생의 바람을 들면 좋은 게, 볼리베어가 이제 패시브가 있잖아요. 이 패시브, 이 패시브가 별로 아프진 않은데 이 마, 옆에 서 있기만 해도 맞으면은 재생의 바람 때문에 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체젠이 금방금방 돼요. 그래서 도란방패를 스타트했을 때 어, 재생의 바람이랑 도란의 방패 스타트를 하면은 라인전 효율이 굉장히 많이 좋습니다. 사실. 자, 편안하게 먹어주시고 라인을 좀 당길 거예요. 저는 이제부터 어, 좀 재미없는 라인전이니까 그냥 라인전만 이렇게 얼, 얼추 보시면 돼요. 이런 거 맞아주시고 피 많이 빠지죠? 피 많이 빠졌죠? 그래도 이게 별로 상관이 없어요. 지금 포션 하나도 안 먹었죠? 피 채울 생각이니까.
퍼스트 블러드.
자, 이제부터 막타 먹어주시면 되는데, 이제 볼리베어 패시브가 돌거든요. 좀 있으면. 자, 패시브가 돌 때 일부러 가서 맞아주세요. 자, 보시면 맞죠? 패시브를 맞죠? 그럼 도란방패가 돌아간단 말이죠. 도란방패. 재생의 바람도 돌아가고요.
자, 도란방패가 끝날 때쯤에 다시 가서 패시브를 맞아주기. 저 패시브를 가서 미리 맞아주기. 그럼 도란방패가 또 돌아가죠. 도란방패 끝날 때 다시 가서 패시브를 그냥 저 마법 패시브 있죠. 평타 패시브. 그걸 한 대씩 맞아주시면은 그 피 유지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자, 또 가서 패시브 돌 때 한 대 맞기. 한 대 맞기 일부러. 지금 또 피가 차고 있죠. 도란방패 끝났죠. 다시 그럼 피 한 대 맞기 일부러 가서 맞는 거예요. 또 돌죠. 또 또 도란방패 돌죠.
학살 중입니다.
지금 거의 풀피 유지하고 있죠. 포션 하나도 안 먹었는데.
파랑팀 더블 킬.
볼베가 지금 카정을 들어가고 있는데 상관없어요. 저도 여기서 막타만 치고 있기 때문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볼리베어 패시브 또 맞아주고 풀피죠. 포션 하나도 안 먹고 풀피. 오렙까지 풀피. 그리고 볼리베어 상대로 이 도란방패 효율이 굉장히 좋긴 좋습니다. 다른 걸 드셔도 되긴 하는데 일단 효율이 많이 좋다는 점. 저 볼리베어 저 패시브가 굉장히 안 아프거든요. 한 대만 맞았을 때. 근데 재생의 바람이랑 도란방패는 돌아가기 때문에 피 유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텔이 있기 때문에 별로 밀고, 싶, 밀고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그냥 막타 먹고 있는 거죠. 라인 유지하려고. 이제는 조금 밀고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사실은. 자, 이거 볼베가 킬각이라고 보고 왔거든요. 점멸로 피해주고 게, 은근히 계속 안 죽죠. 이렇게 되면은 신지드가 이득이죠. 왜냐면 볼베는 아, 라인이 이득이란 말이죠. 볼베가 라인을 밀다가 중간에 킬각으로 보고 온 거기 때문에 집에 또 저는 집에 처음 가는 거고 텔 있고 해서 그래서 텔 쓰면은 라인 이득. 볼베도 텔을 쓰긴 쓸 건데 어쨌든 간에 경험치가 이득이 많이 되죠.
도저히 막을 수 없.
라인이 안 좋게 됐기 때문에. 어, 근데 볼베가 지금 미드에 텔을 썼거든요. 그러면 이제 라인의 이득이 더 많이 됐죠. 저는 밀 생각이 없으니까요. 저는.
그래서 라인이 많이 탔죠.
학살 중입니다.
근데 어, 좀 많이 돼가지고 채굴은 한 칸 줄 것 같아요. 채굴은 한 칸 줄 것 같고, 이제 그러면 강인함이 지금 헤르메스까지 갔거든요. 강인함이 사십오 퍼센트. 근데 지금 이게 삼, 중첩 중에 삼 획득했는데 이게 십 중첩 다 획득하면 지금 강인함이 꽤 많이 찰 거거든요. 그래서 강인함으로, 어, 씨씨로는 신지드 잡기가 쉽지가 않다. 자, 여기부터 이제 좀 빨리 돌려볼게요. 이 정도, 보통 이렇게 라인전 하면 된다는 거니까 이제부터는 슬슬 제가 밀고 나가기 시작하죠. 너무 빨리빨리 안 들어오게. 이제 좀 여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전령 칠 것 같으니까 빠른 합류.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그냥 쭉 따라가면 되죠. 포지션이 우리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저기는 리신이 오 킬 리신이었기 때문에 리신이 빠지면은 어, 굉장히 전력이 많이 비거든요. 먹어주고 라인 밀고 라인 밀고. 자, 이제 복귀. 자, 라일라이 준비하고요. 이제부터는 라인 안 땡기고 쭉쭉 밉니다. 이제부터는 라인 당기는 게 의미가 별로 없어요. 철거 한번 해주고 안 다쳐. 패시브랑 이 티어 신발이기도 하고 해서 밀고 핑와 받고 밀고.
빨강팀 더블 킬.
자, 좀 더 보고 가려고 했는데 지금 쪼이고 있죠, 신지드를. 점멸로 피해주고 볼베 유치화 썼지만 신지드도 이 티어 신발에 강인함.
제압되었습니다.
마방도 꽤 높거든요. 지금 그 방어 스펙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신지드 잡는 게 쉽지가 않아요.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볼리베어 상대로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된 거거든요. 어, 볼리베어가 어, 웬만한 탱커 챔들, 웬만한 뚜벅이 챔들 상대로 진짜 왕이에요, 왕. 탱커의 왕이라고, 돼지의 왕이라고 해야 되나? 돼지 잡는데 진짜 좋은 거? 신지드도 약간 돼지류 챔프기 때문에 어, 볼리베어한테 약할 수밖에 없어요.
이 정도 라인, 볼리베어 상대로 이 정도 라인전 하는 게 쉽진 않아요. 물론 이게 점화 들고 병복자 들고 뭐 상황에 따라서 킬 내는 것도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정상적인 비슷한 룬 스펠로 했을 때 이 정도로 어, 이 정도로 하는 거는 쉽지가 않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텔 탄 거는 루시안이 리신한테 뒤에서 쪼임 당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쪼여주려고, 아, 그니까 루시안 살려주려고 탄 텔이고요. 라인 받고 아래부터 위까지 이렇게 좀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이제는 좀 살살 밀어, 밀, 밀어야죠. 뒤에부터 이렇게 뒤로 가서 살살 이렇게 밀어주셔야 되거든요. 갈 듯 말 듯 갈 듯 말 듯 하면서 갈 듯 말 듯 하면서 이렇게 한번 던져주고 넘어가면서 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살살 합류. 드래븐 던지고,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진이 있어서, 아, 철거가 있어서 한 번만 터트리고 싶어서 일단 존야로 한번 살아났고요. 초시계로
제압.
볼리베어 올 수 있으니까 잠깐 정비. 전령 빨리 먹어주는 거 도와주고, 전령 제가 먹었고요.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볼리베어한테, 볼리베어가 저렇게 킬을 주워 먹고 있는데 어 약간 지금 일 레벨 밀리고 있잖아요.
제압.
볼리베어한테 체급으로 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사이드를 계속 돌아주는 거예요. 체급이 밀리면 안 되거든요. top을 받을까 하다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여기 합류. 앞에서 다 긁긴 긁었거든요, 라일라이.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 정리. 그리고 다시 가서 top 받고, top 받고, 계속 성장 밀, 안 밀리게끔 많이 따라가게끔 해주는 거죠. 볼리베어랑 저랑 한 천 원, 천오백 원 정도 차이 나지만 어쨌든 계속 안 밀리게.
여기다가 전령 깔고 살짝 한 라인 밀어주고, 근데 제압이 됐잖아요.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여기가 벌써 이제 별로 좋, 좋지가 않거든요. 일단 우리가 인원수가 안 좋잖아요. 두 명이 죽었잖아요. 그죠? 여기 타, 여기랑 여기 사이에서 죽은 건 약간 우리 팀원 문제일 수가 있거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확히 보진 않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밀어줍니다. 원래는 적당히 하고 갈 생각이었는데 손해만 볼 순 없거든요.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손해만 볼 순 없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득을 봐주는 거고요. 제가 top을 밀었기 때문에 어, 볼베도 더 거기 못 있고 top을 온 거기도 하거든요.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미 우리 편이 진 싸움에서 제가 합류해봤자 또 가서 지, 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굳이 합류 안 해주시는 거고요. 자, 볼베 잡을 준비. 잡았고요. 더 가고 더 가고 더 들어가고 더 들어가고 좋냐.
제압되었습니다. 파란 팀 더블 킬.
그래서 이득을 좀 봤죠.
마무리.
라인 밀어주고 텔이 있으니까 조금 더 집에 가야 되는데 바로 텔 타기. 일단 볼리베어 떨어뜨려주고 더블유 깔아주고 마무리하고 리신 공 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바론 치고. 원래 리신을 마크를 해줘야 되는데 마크 해주기가 좀 빡빡한 상태여서 그냥 운에 맡겨놓는 수밖에 없었거든요.
빨간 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바론을 뺏기긴 했죠. 여유 있는 상태에서 바론을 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신지드가 어느 정도 탱킹도 해주고 이랬어야 돼가지고 어, 마크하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슈레까지 나왔죠. 네, 구도를 좋게 만들어 탱킹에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어, 구도를 만들어 주려 간 거고요.
그래서 리신이 씨씨에 맞았죠.
필살중
쫓아가야죠. 자, 라일라에 묻혀서 많이 못 도망가고 좋냐.
전장의 지배자. 마.
여기서 대승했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게임이 거의 끝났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디테일 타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약간 마크해 주다가 혼자는 어차피 못 잡으니까 슬로우만 붙여주고 우리 본대에 붙여두기. 항상 본대에 붙어주시는 습관을 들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신지드는. 그리고 이제 블라디가 공 쓰고 남아있기 때문에 좀 넓게 쪼여주려고 이렇게 넓게 가는 거고요. 살짝 넓게 쪼여주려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그로 제가 막 맡아주고 포탑 어그로 제가 맡아주면 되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딴 거 별로 볼 거 없이고 볼리베어 상대로 도란방패랑 재생의 바람이 효율이 굉장히 좋다는 점, 이런, 이렇게 상대하는 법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